무슨 느낌 들었어? 나무로 올라가는 느낌이 들었구나.
나무 위를 이제 걷는 것 같아?
진짜야.
어? 우와.
하늘을 걷는 거.
하늘을 보는 것 같아?
아버님들도 해보세요. 이건 아버님들도 꼭 해보셔야 돼요.
쭉쭉쭉쭉. 응. 우와.
와, 예쁘다.
이뻐? 우와. 와, 하늘이 너무 맑고.
아, 그렇게 봐도 돼요? 왜?
하늘 잘 보여?
예뻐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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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재밌니?
어.
우와.
VR 같아.
VR 같아. <laughs> 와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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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